신유 기도합니다. 네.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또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충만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 모든 걱정들은 묶임을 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보혈로 온몸이 치료될지어다.
아멘.
머리에서 발끝까지 모든 질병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각 개인에 있는 각종 질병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각 가정과 또한 여러 가지 문제, 사고, 사건, 질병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해결될지어다.
아멘.
건강이 임할지어다.
아멘.
회복이 임할지어다. 예수 모든 문제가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경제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가 모든 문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겨울이 다가와서 감기며 코로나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영접 기도합니다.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난 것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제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